아, 안녕하세요. 초보 약초꾼입니다. 아, 삼월 첫째 주 휴일인데요. 오늘도 봄이 왔다고 생각하고 산에 와봤는데 아직은 산은 황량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날씨도 오늘 생각보다는 좀 춥고요. 밑에 입구에 보니까 이제 산 초입에 쑥은 올라오더라고요. <clears throat> 게다가 삼월 첫째 주 이제 봄이 오기 전에 산에는 또 혹시 뭐가 있을까 싶어 가지고 한번 야산에 올라왔습니다. 뭐가 있는지 한번 저랑 보시죠. 네, 아, 일단 먼저 눈에 띈 게 요게, 자, 이게 잘 잡힐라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초점이 조금 흐린데, 아이고, 아이고. 예, 여러분 요게 삽주입니다. 삽주. 위장에 가장 좋은 삽주 있죠? 네, 요거를 먼저 발견했네요. 일단은 요거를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크기가 얼마큼 클지 모르겠는데 한번, 아이고, 저도 이게 위장에 약으로 쓰는데 한번 채취를 해볼게요. 삽주는 또 깊게 들어있지 않아 가지고 또 금방 잘 파집니다. 아이고, 잠깐만요. 아이고, 이게 한 손 들고 파기 어렵네요. 아, 예, 뽑았습니다. 아이고, 보이시려나? 아이고, 예. 아, 이거 어느 쪽 잡아야 되지? 제가 이게 초보고 이게 실력이 없어가지고 보시면서 불편하시겠다. 예, 이게 삽주입니다, 여러분. 뿌리가 생각보다 큰데요. 예, 요걸 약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딴 게 또 뭐 있나 또 한번 모처럼 왔는 김에 또 돌아보겠습니다. 저랑 또 함께 가시죠. 네, 여기는 아까 거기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역시 평지 쪽에 오니까 여기, 어, 우슬이 있네요. 아이고, 우슬 아시죠? 무릎 관절에 좋다는 우슬. 지금 그렇게 우슬의 그 소 무릎의 마디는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우슬이 맞습니다. 한번 제가 캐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아이고, 한 손으로 파기가 쉽지 않네 진짜. 이거 찍으신 분도 어떻게 찍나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예, 나왔네요. 여러분, 이게 우슬입니다. 아이고, 우슬 뿌리인데, 아, 이게 너무 작네요. 이거 쓸, 쓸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주변에 보니까 우슬은 항상 이렇게 무리, 무리로 나고 또 뿌리를 사용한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지금 시기가 좋긴 좋은데 이렇게 보면은 주변에 무리로 많이 나 있습니다. 일단 우슬을 조금 더 캐서 어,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또 저도 먹고 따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슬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 이거 색깔하고 좀, 예, 요런 겨울에 이렇게 말랐는데, 아, 요런 나무, 요런 나무라 해야 됩니까? 뭐라 해야 되죠? 이런 것들이 다 우슬입니다. 예, 우슬이 좀 많이 있네. 여기도 있고.
예, 저기도 저쪽에도 노란색 비슷하게 보이시죠? 저게 우슬입니다. 그래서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우슬은 지금이 쓰기 딱 좋은 계절이고 제가 필요해서 일단 여기 있는 거를 좀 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가보시죠. 또 뭐가 나올지요. 아, 예, 여기 아이고, 잠깐 동안 캤는 우슬 양입니다. 잠깐 동안 많이 캤죠? 아, 이것만 하면은 아마 이번 일 년 동안 충분히 먹고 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캐려고 합니다. 여기 잘 보이실라 모르겠지만 노란색으로 지금 줄기가 올라온 것들이 다 우슬인데, 아, 이게 보시면은 여기도 그렇고 앞에 보이는 게 다 우슬입니다. 우슬은 군락지라서 한번 찾으면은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이 노란색으로 막 뻗는 그 줄기들이 다 우슬이거든요. 아시죠? 제가 금방 질려하는 거. 딱 몇 개 파다가 질려가지고 그만뒀습니다. 뭐, 이 보시는 것처럼 이만큼만 해도 한동안 제가 우슬 이거 한동안 쓰고도 남을 양이 되니까 또 누가 또 필요하시다 하면은 나눠 드릴 거고요. 일단 우슬은 여기까지만 하고, 아, 아까 삽주를 하나밖에 못 했기 때문에 삽주랑, 그리고 지금 제가 잘은 모르지만 더덕이 봄에는 제일 먼저 다른 식물들보다 먼저 올라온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더덕이 있을까 돌아보고, 네, 우슬은 요만큼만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보시는 것처럼 양이 좀 됩니다. 일단 좀 더 돌아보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아, 근데 이게 빛이 반사돼 가지고 이게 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초보자라서 편집을 할지도 모르고 보시는 분들 불편할까봐 걱정은 됩니다. 그래도 또 오다 보니까 이게, 아, 이거 보이십니까? 이게, 이게 저거 같아요. 전구지 같아요. 전구지. 야, 이게 전구지. 아, 뭐라 해야 됩니까? 삼부추. 예. 산이니까 삼부추죠. 삼부추가, 아, 벌써 올라온 것 같네요. 이게 좀 빨리 올라온다고는 알고 있지만 이렇게 빨리 올라온 것 같아서 양은 얼마 안 되는데 여기 있다는 거는 또 주변에 돌아보면 또 있을 것 같아요. 전구지 같기도 하고, 아닌가, 달래인가? 달래랑 정, 이 부추가 사실 좀 저는 만져보면 비슷하더라고요. 두께라든가 모양이. 일단 한번 파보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화면에 이거 한 손으로 두고 또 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뭐 걸렸나? 아이고, 한번 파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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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이거 저기 전구지가 아니고 부추가 아니고 달래네요, 달래. 아, 벌써 달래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헉, 세상에. 아이고, 달래입니다. 아, 주변에 달래가 많겠는데요. 그러면 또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아, 보세요. 이게 다, 이게 잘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거 달래네, 달래. 아, 벌써 달래가 이렇게 빨리 올라오네요. 저는 처음에 부추라고 생각하고 캐봤는데 달래입니다. 아, 오늘 이거 된장에 너무 맛있겠는데요. 달래가 벌써 올라오네요. 아, 아이고, 이게 팠는데 달래가 나올 줄 몰랐습니다. 전구진 줄 알았는데. <laughs> 신기합니다. 어, 아이고야. <laughs> 이거, 이거 보이십니까? 음, 하나 얻어 걸렸네요. 이거 저 둥글레네요. <laughs> 둥글레도 얻어 걸리고. 아, 달래. 달래랑 둥글레입니다. 아, 산에 올라가시면 이제 달래 캘 수 있겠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기 있어 주변에 찾아보고 달래 좀 더 따서 더 캐서 저녁에 이게 요리에 넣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또 뭐가 있나 돌아보겠습니다. 아, 산을 돌다가 드디어 마침내, 아, 여러분, finally, 이거, 이거, 아이고, 이게 여러분 이게 보이시죠? 요게 뭐냐 하면 요게 더덕 씨방입니다. 아, 제가 초보고 정말 아는 건 몇 가지 없는데, 어, 어, 떨어진다. 야, 요런 게 눈에 들어올 정도로, 이 황량한 산에서 요런 게 눈에 들어올 정도로 제가 이제 레벨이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요게 그 더덕 씨방입니다. 아, 다행히 씨방이 여기 딱 붙어있네, 아직까지. 아이고, 근데 더덕은 잘 찾아야 되거든요. 이게, 이게 요 줄기를 따라 내려가다가 제가 끊겨버리면은 못 찾아요. 주변을 아무리 뒤져봐도 못 찾는데 줄기 살길, 줄기가 요 살아있길 바라면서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요 더덕이 있으면은 오늘은 달래 아까 닦는 거 가지고 된장찌개를 끓이고 더덕을 갖다가 같이 고기랑 구워 가지고 막걸리 한 잔 딱 할 수 있는, 아, 그런 행운이 있겠는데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씨방이 시작해서, 아, 여기 줄기 요거 다 말라가지고 잘못 떨어지면 큰일 나거든요. 어라, 어라, 어디로 가지? 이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요. 아, 이거 참 화면이 <laughs> 제가 눈 따라가다 보니까 화면이 놓쳤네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밑으로 요건가? 여기에, 아, 여기 자꾸 빛이 반사돼가지고 제 눈에는 그런데 이거 보시기 불편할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습니다만, 여기, 여기 시방이, 여기 줄기인가? 한번 여기 살살 파보겠습니다. 여기 있으면은 대박인 거고요. 아니면은 제가 이게 줄기 따라 내려가다가 줄기를 놓쳐버린 겁니다. 아, 여기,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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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이십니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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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화면이 좀 그런가? 여기를 한번 싹 파보겠습니다. 여기에 있으면 좋은데.
어? 어휴, 부러졌다. 아이고, 한번. 야, 역시 더덕인 땅은, 땅은 좋네요. 아, 아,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사람 막걸리 먹겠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맞나? 아니가, 맞나? 아니가. <laughs> 한번 파보겠습니다. 아, 이거 만약에 고기의 줄기가 아니면 놓친 겁니다. 그러면 찾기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 딱 튀어올라온 게 여기에 나긴 한데, 지금 더덕이면은 굉장히 약초가 좋거든요, 이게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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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제가 이게 이 겨울산에도 더덕을 찾는 경지에 올랐다니. 어, 신기합니다. 작던 그동안에 더덕이 바람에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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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러분, 이게 내도 보이십니까, 내도? 아, <laughs> 아, 이게, 이거 웃어도 됩니까? <laughs> 여러분, 보셔, <laughs> 보이십니까? 아, 내가 어디서, 어디서 비춰야 되지? 통통하네요. 살쪄가지고. 더덕입니다, 더덕. 냄새. 아, <laughs> 제가 이런 겨울산에서, 황량한 산에서 더덕 찾는 게 처음이라 사실은 조금 업돼 버렸습니다. 아까 우슬이나 뭐 삽주, 그 다음에 뭐 달래도 물론 좀 좋았고요. <laughs> 둥글레 다 좋지만 이 겨울산에서 <laughs> 더덕을 찾았습니다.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아, 캐고 나니까 땅속에 있을 때는 겨울에는 냄새가 안 올라오는데 캐고 나니까 냄새가 싹 올라오네요. 더덕 향이. 아, 여러분 여기 요, 요 씨방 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겨울 씨방요. 아, 초점 잡혀야 되는데 요 씨방을 보시고 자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 황량한 산에서 여러분 <laughs> 더덕을 찾았습니다. 요걸로 오늘 저녁에 <laughs> 고기 좀 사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면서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서 영상 켰습니다. 또 더덕 더 있나 찾아볼게요. 제 계속 따라가 보시죠. 아, 영상을 또 켰습니다. 사실 방금 더덕을 캤는데요. 그 옆에서 또 하나의 더덕을, 역시 더덕도 한 군데 찾으면 또 있다는 말이 맞습니다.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아까도 비슷하게 생겼던 요 씨방 보이시죠? 요거를 또 찾았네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줄기를 따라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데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참 오늘 이거 더덕을 또 찾게 되는 행운이 있을 줄 몰랐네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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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를 감고 내려가가지고 내려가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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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같은 요쪽 같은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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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죠. 어? 부러졌나? 아, 아 이거는 이건 부러졌는 것 같은데. 야, 그럼 이 근처에 있으면 좋은데 안 그러면은 이제 못 찾는데. 한번 또 파보겠습니다. 있나 없나? <laughs> 잘 파보겠습니다. 더덕이 또 여기 나오면 좋은데. 아, 하나 더 찾는 행운이 있을까요? 복, 한번 파보겠습니다.
아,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안 보이네요. 더덕이 어디 있을까요? 더덕아 나오세요. 어? 이게 뭐야? 어? 응? 이게 뭐지? 응? 어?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거? 더덕 향은 안 나는데? 너 설마 산삼? 아니면 도라지? 어? 도라지? 아까는 더덕 향이 확 났거든요. 근데 얘는 뭐지? 더덕을 따라 내려갔는데 향은 안 나고 도라지? 산, 산삼 같지는 않고 도라지? 더덕? 더덕 냄새 안 나는데? 응? 어, 어찌거나 니는 잠시 보류. 어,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어떻게 파다 보니까 더덕, 더덕인가? 근데 냄새 안 나지? 아까 냄새 확 났거든요. 파고 난 다음에 그, 그 더덕한테는. 어, 잠깐만, 또 보고, 아, 또 보겠습니다. 여기 잠깐만. 아까 팠던 거 찾아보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 아까, 아까 여기 제가 찾았던 더덕인데요. 얘는요, 아우, 향이 진해 나요. 더덕 향이. 근데 얘는, 너는 뭐니? 야, 생긴 거는 좋아 보이는데 뭐지? 향 안 나는데? 일단 이 친구는 잠시 보류하고 더덕을 또 파보겠습니다. 만약 나오면 더덕이고 얘는 그건 뭐지? 안 나오면 얘가 더덕인가? <laughs> 아, 이거 진짜 여기서 초보의 또 기운이 확 나오죠. 아, 못 찾겠습니다. 이 정도 해서 안 나온다는 거는 제가 길을 놓쳤거나 아니면은 아까 그게 더덕인가? 근데 향은 안 납니다. 난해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근데 뭔가 요게 요것도 여러분 뭔가 좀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뭐 같지 않습니까? 뭐, 뭐 하나는 걸릴 것 같아요. 어, 도라지나 더덕이나 산삼 중에 일단은 요건 보류. 그 다음에 요건 더덕은 제가 이따가 먹을 거고, 요거는 잠시 다시 들어가고. 아, 이거 오늘은 희한한 날이네요. 운도 좋은 반면에 또 이렇게, 아, 이 정도 파서 놓으면 더덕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제가 더덕인데 냄새가 안 납니다. 일단 <laughs> 요거는 좀 더 제가 공부를 해보고 저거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놔두고 제가 딴 곳에 또 더덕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아, 더덕을 찾을 때가 기분 좋네요. 여러분 좀 더, 좀만 더 따라가시죠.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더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켰습니다. 아, 일단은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특별한 게 더 <laughs> 제 눈에는 안 보이고 제가 또 아는 게 아직은 너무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여기 또 보시면 요게, 아, 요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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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있죠. 이게 저는, 아, 이거 초점이 그래서 죄송합니다만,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요게 그거 같아요. 감의, 감의 그 꼭다리 같아요. 초점이 좀 안 잡히죠? 어떻게 잡아야 되나? 아이고, 요게 있는데 또 찾았습니다. 아, 더덕을 쉽게 찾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초보인 제가 찾을 수 있다 그러면 너무 쉽게 찾는 방법이 제가 생각하는 방법이, 방법이 맞을 것 같기도 합니다. 더덕을 겨울에 특히나 여름이나 봄 이럴 때는 그 내가 내 잎이, 잎이 이렇게 네 개, 네 가닥이 생기거든요. 그거 보면 찾기 쉽고요. 이런 겨울에는 원래 뿌리식물은 겨울에 효과가 더 좋지 않습니까? 겨울에 더덕을 찾는 쉬운 방법은 일단 산에 가십시오. 여기 보시면, 아이고, 여기 제가 좀 약간 보여드릴게요. 여기 밑에 보시면 저기, 저기 호수 보이시죠? 연못? 호수? 예, 자연 뭐 저기가 거기 저기 땅입니다. 밑이에요. 별로 높지 않아요. 야산이에요. 동네 뒤에 있는 야산. 이런 야산에 올라오셔가지고 일단은 아니 햇빛만 하루 종일 쬐는 양지에는 더덕이 없어요. 더덕은 양지와 음지와 이렇게 번갈아 가는데 약간 음지 쪽에 가까웠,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햇빛이 좀 덜 드는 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는 계곡이에요. 골짜기. 골짜기든 뭐 산 능선이든 약간 그늘진 곳으로 오십시오. 그리고 겨울에는요, 이렇게 작은 나무들이지 않습니까? 굵은 나무는 절대 없어요. 작은 나무들을 감고 올라가 있는 넝쿨을 찾으시는데 넝쿨이 좀 밝은 색입니다. 요런 넝쿨을 찾는 게 우선이에요. 요런 넝쿨을 딱 찾으시고 그 넝쿨에서 이렇게 감 꼭지 모양의 요런 씨방이 있으면은 운 좋은 거고요. 찾기 쉬우시고 좀 더. 왜냐하면은 이게 사람이나 동물에 의해서 많이 끊어지고 사라지는데 아직 있는 거는 운이 좋은 경우거든요. 요런 게 있는, 있으면 여기 줄기를 넝쿨을 잘 따라가셔가지고 꼭 끝에 있는 땅을 파시면은 더덕이 있는 땅은 특히 좋은 게 뭐냐 하면 땅이 좋아요. 품질이. 토양이 굉장히 질이 좋아요. 손으로도 파집니다. 산삼처럼. 그래서 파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더덕 찾기는 제가 찾으니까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사실 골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야산이든 높은 산이든 관계없습니다만 약간 음지 쪽에 가까운 계곡이나 능선에서 겨울에는 이렇게 밝은 색, 이 넝쿨이 좀 밝은 색이에요. 지금 여기 화면에는 이렇게 보이지만 밝은색 넝쿨을 찾으시고, 찾으시면 되고, 그 넝쿨은, 넝쿨은 이렇게 작은 나무들에게 감겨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씨방이 있으면 더 확실하고요. 이렇게 감 꼭지 모양의 씨방이 있으면 더 확실하고요. 그러면은 요 줄기를 따라가서 파시면 됩니다. 저도 요거 파고 오늘 일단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제가 더 찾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따라가 보겠습니다. 요게 덩굴이 잘 따라가야지. 아, 넝쿨이 끊어지면은 더덕은 여러분 찾기 어렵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도 얘기만 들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게 끊어지니까 어디로 간지 몰라가지고 웬만큼 파서는 안 보이더라고요. 어디로 갔노? 아, 여기 이쪽으로 와 있네요. 제가 여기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에 이 땅은 참 품질이 좋아요. 땅 그 토양 상태가 더덕은 그래서 찾기 쉬워요. 어, 끊어졌다. 어? 나와야 되는데 안 그러면 영상 켰는 의미가 없는데 나와야 된다. 니 안 나오면은 나 이거 영상 다시 꺼야 된다. 아, 나오네요. 여기 여기 내두 보이시나요? 아이고, 화면이 좀 그렇죠. 여러분 이게 작, 작습니다. 크진 않은데 내두입니다. 내두 올라와 있죠? 아, 오늘 진짜 제대로 막걸리 한잔 마시겠네요. 야, 여러분 땅이 좋아서 잘 파집니다. 아, 크진 않습니다. 크, 더덕입니다. 냄새. 아, 향 좋다. 아, 더덕의 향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내두가 보이시죠? 예, 여기에 더덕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오늘 초보가 더덕을 벌써 몇 뿌리나 찾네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높지 않은 산이에요. 야산이고요. 날씨가 조금 쌀쌀합니다만 산에 들어오면은 계곡 쪽에는 이 바람이 딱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포근하고, 어, 지금은 뱀도 없어요. 아직 뱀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다만 낙엽에 미끄러지지 않으시도록만 다니시고 와서 힐링하시면 좋겠습니다. 높은 산 아닙니다. 저기 여기 산 해발 백 미터 될라나? <laughs> 산도 아닙니다. 그냥 동산입니다. 동산. 이런 곳에서 힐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도 휴일날 이런 걸 즐기시기를 제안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